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아멘.
아멘.
거기까지 말씀 받습니다. 오늘 아, 몇 주간 동안 이제 요한복음 칠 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는데, 아, 요한복음 칠 장은 믿음의 참 뜻을 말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깊은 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삼 대 명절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월절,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 율법 받은 날을 기념해서 오순절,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초막절, 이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인데, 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이 초막절, 또한 이스라엘의 이 삼 대 명절을 통해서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 너희 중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삼 차 세 번, 곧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라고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모든 유대 남자들은 율법의 명령으로 일 년에 세 번 의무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삼 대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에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본문 이 절에는 오늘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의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칠 장은 배경이 뭐라고요?
아, 초막절의 배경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한복음 칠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지금 예루살렘에는 많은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있겠구나라고 하는 이해, 이런 말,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유대 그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많이 북적거렸다고요? 뭐 때문에? 초막절을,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있었습니다. 명절을 맞은 예루살렘은 모여든 많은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는 배경하에 나머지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초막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형, 친형제들이 예수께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런 제안을 했어요. 그 제안은 요한복음 칠 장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는데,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들이 없나니 오늘 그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라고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 형제들이 시각이 무엇이냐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 어떤 제안을 하냐면, 이제까지는 갈릴리와 같은 촌동네에서 묻혀 지냈지만 요즘 같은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많은 사람들이 모일 때 공식적으로 예수님이 예수님을 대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떻습니까? 라고 형제들이 말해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능력들을 한번 드러내 보십시오. 지금이 형님께서 나실, 나설 찬스 중에 찬스입니다. 라고 예수님 형제들이 말합니다. 이런 식의 제안을 예수님 형제들이 예수님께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능력을 나타내면 아마 더 많은 동조자들을 얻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했었나 봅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형제들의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아마 팔 절까지의 말씀만 보면 이 에피소드는 그리 대단한 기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능력을 드러내라고 말하자 예수님이 싫다고 했다는 메시지로 모든 것이 끝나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제안을 했던 그 제안들을 예수님은 거절하지요. 그러니까 팔 절만 보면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본문에서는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올라가지 않겠다고 하신 다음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올라가셨습니다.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비밀이 하시니라 라고 십 절에 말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형제들이 예루살렘 올라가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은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싫다고 했어요. 아, 나 안 갈래. 거절하셨습니다. 안 간다고 그랬으면 가지 말아야지. 그런데 예수님은 결국 올라가셨습니까? 안 가셨습니까? 올라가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거짓말을 하신 셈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첩보작전처럼 양동작전을 펴신 것입니까? 안 올라간다고 해놓고 올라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또 한 가지 의문이 있는데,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것을 제안했던 예수님의 형제들에게 성경은 강조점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 그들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는 그 형제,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했어요. 오 절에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선언합니다. 어, 이상 어, 어떻게 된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행동에 대한 의문, 예수님의 형제에 대한 의문에 직면하게 된다는 거예요. 본문에서 이렇게 두 개의 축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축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참된 믿음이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인정하는 믿음, 성경이 인정하는 믿음이란 무엇인지를 여러분 함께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십자가 신앙과 귀신의 신앙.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이 말의 뜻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왜 성경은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선포했습니까? 우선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의 능력 있는 분임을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 기적을 행하는 분임을 그들은 인정했습니다. 또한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하는 것을 이들은 믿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당신의 행하시는 모든 일을 유대에 가서도 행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형제들은 예수님의 능력 있는 분임을 분명히 인정했죠. 그러나 권능자임을 인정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성경의 평가입니다. 성경은 그들의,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어떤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형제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루살렘 올라가서 그 능력을 행해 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들을 믿는 믿음이 있다 했어요? 믿음이 없다 했어요? 믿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과 전혀 다르게 믿음을 본다고 한다면 성경에서 강조하는 믿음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무엇인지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한 가지 단서를 찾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 인정한다거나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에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참 믿음이란 무엇이냐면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인정합니다. 근데 그것만으로 가지고는, 그것만 가지고는 믿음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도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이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들을 그런, 그런 생각들을 믿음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인정했죠? 그래서 그 인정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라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라고 했죠? 근데 성경은 그들이 믿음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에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한 분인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도 믿고 떠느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믿음입니까? 하나님을 존재한다는 것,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 하나님의 능력 있는 분이라는 것, 귀신도 믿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 정도는 귀신도 믿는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 정도의 믿음은 그 믿음을 가지고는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적어도 성경에서 인정하는 믿음은 그것과는 질적으로 전혀 다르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죠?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에 올라가서 능력을 보이라는 형제들의 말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때가 아직 차지 않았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한 내 때란 무엇입니까? 내 때라고 하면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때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믿음은 바로 십자가 중심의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란, 따라합시다. 믿음은 바로 십자가 중심의 믿음이다.
십자가 중심의 믿음이다.
예수님을 아는 거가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어떤 게 믿음이다? 십자가의 중심을 가지고 믿는 믿음이 믿음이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의 믿음을 제쳐놓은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은 적어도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참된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고난의 메시아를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 진짜 믿음이지, 예수를 믿으면 복받고 예수를 믿으면 성공하고 예수를 믿으면 병 낫는 정도의 믿음을 머무린다면 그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군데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시자 무척 실망합니다. 둘은 걸어가면서 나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구속자로 믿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구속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래서 실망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슬픔과 실망에 휩싸인 두 제자는 함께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러나 조용히 그들과 함께 동행했던 예수님께서 나중에는 자신, 자기 자신의 정체를 밝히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라고요? 미련하고 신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 미련한 자들아, 이 어리석은 자들아, 왜 그렇게 믿지 않느냐? 성경에 보면 고난의 예수가 십자가의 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된다고 누누이 이야기하지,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왜 그걸 모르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들어서 증명해 주셨습니다. 모세와 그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고 했어요. 이것이 성경의 핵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얼마나 두렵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또는 나는 구원을 받았다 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믿음이 있는 자다 라고 자신만만해 합니다. 그랬는데 어느 순간 예수님이 너희는 예수인 나를 믿지 않았다 라고 선포하실 수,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때까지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몇십 년 동안 내가 예수님을 따랐는데 주일도 지켰는데 헌금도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너는 믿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청천벽력 아닙니까? 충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영광의 그리스도, 세상에서 칼을 휘두르고 승리하는 그리스도만 찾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형제들에 대해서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선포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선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비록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중심의 신앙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헛된 믿음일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성경은 이것을 강력하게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 중심의 신앙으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참 믿음이란 십자가 중심의 믿음이다.
아멘.
고난에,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믿는 십자가 중심의 믿음을 믿을 때 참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영광만 위해서 병만 치료받으려고 어? 성공하고 복 받으려고 예수 믿는 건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믿음의 참 뜻을 살펴봤습니다. 믿음의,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은 귀신들도 믿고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나 귀신들이 못 믿는 믿음은 십자가 중심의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오늘 예수님의 깊은 뜻이 무엇인 줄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 중심의 믿음, 이것이 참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얘기해봐요. 십자가 중심의, 십자가 중심의 믿음을 갖자.
십자가 중심에, 십자가 중심에 믿음을 갖자.
이것이 참 믿음인 거예요.
아멘.
오늘 그래서 예수님은 그 믿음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고 형제들에게 알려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형제들 또한 믿음이 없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내 믿음을 점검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